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주신 그 모든 교훈이 우리에게 무거운 짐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히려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면서 살아가도록 또한 주님의 자비로우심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죄사함에 대하여 언약하신 그 모든 것을 의심 없이 바라보오니 우리가 진실한 회개의 마음을 갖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옵시고 비록 우리가 남에게 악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들을 용서하여서 구원의 옳은 길로 이끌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이웃을 도와 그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돕게 하시고 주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저 천국의 복된 삶을 우리 모두가 소유할 수 있도록 서로 도우며 살게 하시옵소서. 자기 지위나 물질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만을 의지할 수 있도록 하시고 자기 힘으로 하루를 살지 않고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살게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모든 기도에 응답하신다 하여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더 낮은 모습으로 기도를 드리게 하시며 주님의 은혜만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로지 주님만을 찬양하게 하시옵소서. 주님과의 관계가 올바르다고 자기 의가 드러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뜻만이 드러나게 겸손한 마음으로 하루를 지내게 하시옵소서. 순간순간 자기를 의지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기를 이 아침에 기도드립니다. 이 시간도 자기 안에 올라오는 교만한 마음을 버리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와 주님이 주실 영광만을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그리스도의 인격을 사모하게 하셔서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게 하시고 성도들의 질고를 아시는 아버지께서 은혜를 주셔서 위로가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료받는 기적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